문장삽입이 더 어렵다면, 아니 순서 배열도 어려운데 이 식도 어렵다면 포기해야겠네. 어, 포기해야겠네. 아, 선생님, 뭐 포기해야겠네. 아, 이걸 뭐 지금 말해도 되나 모르겠지만 사실 문장삽입은 또 답도 뭐 거의 정해져 있어요. 3번 아니면 4번인데요. <laughs> 에이, 수업 듣지 맙시다. <laughs> 한 5개년치를 딱 한번 개수를 세보시면 4번과 3번이 정답일 확률이 90%가 넘습니다. 자, 오늘 수업 듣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그거 하려고 제가 가르치는 게 아니고, 예, 나머지 이 사람들 막 표정이 지금 동기부여 떨어졌네 지금. <laughs> 다 들었다 이제. 아니 3번이냐 4번이냐도 중요하잖아요. 그죠? 3번이냐 4번이냐도 중요하고 나머지 10%뭐 1번, 2번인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예, 그런 것도 이제 우리가 다 완벽하게 정리하려면 또 이제 수업을 통해서 확인해야 하는 내용이 있겠죠. 자, 우리가 이 영어독해 시그니처에서 배웠던 내용을 또 짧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1번부터 확인할게요.